안녕하세요. 좋은 부동산을 고르는 나쁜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타운하우스 실제 거주 후기를 말씀드리려고 해요. 제가 실제로 거주했던 내용이고, 다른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평소에 저, 전원주택 타운하우스 사지 마라 라고 매일 외치던 제가 왜 <laughs> 이런 실제 거주 후기를 하는지 의문을 가지실 수도 있는데, 그 제가 뭐 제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저는 시행 대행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업상 별로 사고 싶지 않아도, 네, 그 다른 분이 이제 하시는 물건을 뭐 오피스텔 한두 칸이라든지 뭐 이런 타운하우스류 꼭, 예, 뭐 사야 될 때가 있어요. 그래서 경기 남부 모처에 제가 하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울며 겨자 먹기로 사, 사기도 했고, 실제로는 뭐 제가 뭐 세컨 하우스를 쓰면서, 예, 부모, 부모님들 가끔 모시고 가서 뭐 바베큐도 하고 뭐 힐링도 하고 주말에 그 타운하우스에 관심을 가지신 분들이 뭐 생각하시는 목적과 저도 이제 뭐 그런 목, 비슷한 목적도 있고 해서 하나를 구입을 했고요. 그래서 실제로 한 이 년 정도 매일 거기서 이제 거주를 하지는 않았지만, 네, 이 년 정도 이제 소유하고 있으면서 느꼈던 꼭 알려드리고 싶은 다섯 가지, 예, 이제는 말할 수 있다, 그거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첫째는, 예, 층간소음이 아니라 측간소음이다. 제 그 전원주택 영상에도 어떤 이제 전원주택 그 오래 거주했었던 분들이 분이 댓글을 하나 남기셨는데, 네, 살견 충동이인다. 네, 살견 충동, 예, 반려동물 개를 죽이고 싶은 <laughs> 충동이인다. 뭐 그런 댓글도 이제 써, 쓰셨는데요. 십 분 동감하는 게, 저도 이제 반려동물 개를 굉장히 많이, 저도 개를 키우고 있고 부모님도 이제 개 고양이를 굉장히 다수, 네, 키우고 계세요. 그래서 동물을 굉장히 저도 이제 사랑하고 좋아함에도 불구하고 이런 타운하우스류에서 그 동물의 소음은 어마어마하다는 거죠. 이 구조상 문제 때문이에요. 보시면 알겠지만 이런 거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붙어 있죠. 두 집이 한 집, 두 집 붙어 있습니다. 다 마찬가지예요. 따로따로 떨어져 있는 요로, 요, 뭐 단지형 보시면 뒤에 있는 얘네들은, 이 귀염둥이들은 두 개씩 두 개씩 붙어 있고, 앞에는 단독들이 있죠. 단독들은 굉장히 비쌉니다. 더블이 넘어가요. 뭐 여담이지만 제가 아까 그 울며 겨자 먹기로 구입한 그 타운하우스도 사실은 거기도 요렇게 생겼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냥 돈을 더 주고라도 요거를 살 걸 했다는 후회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보통 분들은 대부분 이런 붙어있는 물건들을 하시죠. 그러면 이 건물, 이 붙어있는 이 건물 자체가 그 사운드, 네, 그 스피커 시스템의 우퍼가 되는 겁니다. 우퍼가 돼요. 그래서 그리고 그 이 보통 보시면 일 층, 이 층, 삼 층, 뭐 작으면 이 층, 삼 층, 보통 삼 층이잖아요. 계단이 이 양 사이드에 있는 게 아니고 가운데, 이 두 집 가운데 계단이 있습니다. 그래서 옆집 사람이 이 우퍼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계단을 올라가는 소리가 진짜로 쩌렁쩌렁 울립니다. 쩌렁쩌렁 울려요. 계단 올라가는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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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소리가 무슨 그 군대 시절에 무슨 그 수류탄 훈련할 때 뻥뻥 터지는 그 울리듯이 뻥뻥 울려요. 네, 참을 수가 없습니다. 계단, 계단 올라갈 때 우퍼가 되기 때문에. 그리고 반려동물 문제. 뭐 제가 개를 기르는, 담배 피우시는 분들도 남의 담배 연기 싫잖아요. 똑같습니다. 인간은 다 똑같아요. 그리고 뭐 제가 아까 뭐 부모님 모시고, 네, 가끔 가서 이제 비비큐 파, 바베큐 파티도 하고 이런 거죠. 좋아 보이죠. 좋아 보이는데 내가 하면 좋은데, 예, 남이 하면 참을 수가 없습니다. 게다가 이제 보로, 보통 이런 용도 주말에 이제 보통 저녁에 비, 바베큐 파티 하시면서 이제 술 한잔 하시는데 소음이, 예, 내가 내는 소음은 별로 안 들리지만 남이 내는 소음은, 네, 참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뭐가, 뭘 생각하셔야 되냐면 타운하우스의 목적이죠. 여러분이 타운하우스에 관심을 가지는 그 목적, 예, 그 목적과 거기 옆집에 들어오는 사람도 똑같은 목적을 가지고 들어온다는 겁니다. 게다가 뭐 반려, 이런 단지형 같은 경우에는 반려동물을 큰, 예, 큰 개를, 네, 키우기 위해서 이제 들어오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은데, 그러면 이 사람들은 아파트에서, 그렇죠, 일반적인 아파트나 빌라에서 큰 개를 키울 수 없기 때문에 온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반려동물의, 한마디로 그러니까 좀 역설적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반려동물 소음 및, 네, 여러 가지 그런 민폐를 끼치려고 온 거죠. 그렇죠? 민폐를 끼치고자 하는 목적으로 온 거예요. 목적. 거꾸로 생각하셔야 됩니다. 바베큐, 파티를 해서 소음 공해를 일으킬 목적으로 오신 분들이에요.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타운하우스의 목적, 즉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타운하우스의 장점이 곧 나를 엄청나게 괴롭히는 단점이 될 수 있다는 거 생각해 보시고요. 오죽하면 제 아까 말씀드린 제 영상에 댓글 다르, 다르셨던 분이 살견 충동이란 네, 표현을 썼습니다. 저도 크게 다른 동물을 좋아함에도 불구하고 크게 다르게 생각하진 않아요. 인간은 어쩔 수가 없죠. 내가 하는 건, 네, 내로남불이라고 그래. 내가 하면 로맨스, 남이 하면 불륜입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소음이 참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아예 단독으로 가셔야 되는데 분양, 그 분양가 이런 거 알아보신 분들 알겠지만 단독은 네, 어마어마하게 따블이 넘어갑니다. 비싸요. 그래서 일 번 제일 크죠. 층간소음이 아닌 측간소음, 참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번 이것도 장점이에요. 어떻게 보면 테라스 이런 거 있죠. 앞에 이제 정원 있고 요런 데도 테라스, 네, 테라스 여기도 조그맣게 있고, 테라스가 조그만 테라스 많은 데는 뭐 한 세 개 있고 앞에 정원 있고, 그죠? 이게 이제 굉장히 그 힐링도 되고 뭐 밭도 각 뭐 조그맣게 하시면서 이렇게 뭐 작물도 키우시고 그런 생각으로 들어가시는데, 항상 사람은 그쵸, 꿈은 원대 하나, 뭐 연초에 하는 그 금연 계획, 그쵸, 다이어트 계획과 똑같습니다. 잔디 안 해보신 분들은 이 잔디와 잡초가 자라는 속도를 상상도 못합니다. 어마어마하게 <laughs> 빨리 자라요. 어마어마하게. 그러면 잡초가 많아지면 예, 벌레는 필연적으로 따라옵니다. 그래서 보통 이런데 정원 말고도 테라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세 개가 있다 그러면 큰 게 다섯 평에서 여섯 평, 그리고 이제 두세 평짜리가 이렇게 이렇게 두 개씩 있는데 합치면 열 평이 넘어가는 공간인데, 이게 처음에 뭐 한두 달은 이게 관리를 해요. 가끔 가다 저도 가서 이제 뭐 관리도 하고 풀도 뽑고 내가 바라보면서 커피 한잔 하면서 아 좋네 했습니다. 근데 이걸 관리하기가 계속 지속적으로 관리하기가 예, 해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너무나도 힘들다. 그리고 추가 비용, 장비, 그렇죠. 뭐 제초기, 약품, 이것도 비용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비용이 많이 드니 조금 들, 하다가 네, 포기하게 되는 경우가 있다. 그리고 아시겠지만 이 정원과 테라스 관리를 포기하셨을 때 벌레 및 뭐 부식, 게다가 대한민국 사계절이 매우 뚜렷하기 때문에 예, 이런 게 노후화가 굉장히 여러분 생각보다 이 테라스와 정원 쪽에 있는 이 시설물들의 노후화가 네, 어마어마한 속도로 노후화가 진행이 된다라는 거 생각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세 번째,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아파트는요, 이제 여러분 주거하시는 아파트는 네, 공동주택입니다. 공동주택. 관련 법규가, 네, 법규가 굉장히 많다. 깐깐하다. 그리고 아파트 아닌 것들, 도생, 뭐 생숙, 여러 가지 오피스텔 이런 것들은 집합 건물이죠. 집합 건물. 집합 건물은 관련 법규가 있지만 아파, 공동주택에 비하면 굉장히 약소한 수준이다. 그래서 집합 건물 개정안이 지금 국회에 들어가 있어요. 참고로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건설업자들은 일치 단결해서 로비를 하고 있죠. 그리고 그런데 이 뭐 타운하우스, 전원주택 이런 물건들은 이 집합 건물도 아닙니다. 그냥 주택이에요. 그래서 법규가, 네, 관련 법규가 있긴 하지만 거의 네, 없는 수준이다 생각을 하시면 되시고요. 그러면 도로 뭐 어두워요. 그러니까 그 시행사, 시행사는 도면에 돼 있는 최소한의, 그러니까 아파트로 치면 마이너스 옵션이랑 비슷한 겁니다. 그 인터넷에서 마이너스 옵션 아파트를 한번 검색해 보세요. 그 꼬라지가 어떤지. 그 기본적인 것만 해놓고 다른 거는 안 해요. 당연히 있으리라고 생각했던 시설이 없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면 등을 하나 달고 싶어요. 여기 뭐 어두워. 예, 등을 몇 개 이렇게 달고 싶은데 이게 나 혼자만 해서 할 수 있는 게 아니죠. 전 주민의 동의가 필요합니다. 동의, 동의. 이 절차 뭐 토지 작업 같은 거 생각해 보시면 돼, 재개발에 생각해 보시면 되시죠. 하, 꼭 반대하는 사람이 한두 분이 꼭 나옵니다. 이러면 진행할 수가 없다. 진행하더라도 굉장히 많은 돈이 든다. 제설 이런 거 될 리가 없습니다. 쓰레기 문제, 분리수거 문제 굉장히 심각해요. 시설이 잘 돼 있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말씀드렸다시피 법규가 없기, 관련 법규가 제한이 없기 때문이에요. 굉장히 최소한의 시설만 있습니다. 그래서 뭐 분리수거장 같은 거 예를 들어 보면 뭐 일주일에 한 번 와요. 빨라야 일주일에 한 번입니다. 외진데 있으면 막 이 주일에 한 번씩 오는데, 그러면 뭐 한 이틀 지나면 여기가 꽉 찹니다. 꽉 차요. 그러면 다 그 분리수거를 하러 내려갔는데 <laughs> 네, 수거를 할 수가 없죠. 그러면 그 옆에 그냥 대충 쌓아두게 되는데, 그럼 미관에도 좋지 않고, 네, 그렇죠. 시골이기 때문에 벌레들, 인근에 있는 온갖 벌레들이 네, 분리수거장 근처에서 네, 잔치를 벌인다. 네, 축제를 벌입니다. 그 꼬라지를 보셔야 되고, 화재 대비 시설, 화재에 굉장히 취약하죠. 보시다시피 취약한데도 불구하고, 그러면 이런 공동주택이나 집합건물보다 화재 대비가 더 잘 돼 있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당연히 네, 덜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게 불안하셔서 추가를 한다. 네, 다 돈이고요. 그리고 그래서 관리비가 대폭 증가하게 되고, 원하는 여러분들이 아, 사람이 사는데 이 정도는 있어야지 하는 부분을 충족하기 위해서는 네, 주민 모두의 동의가 필요한 네, 이 까다로운 절차가 필요하고, 이 절차를 넘긴다 하더라도 네, 관리비의 대폭, 엄청난 대폭 증가가 됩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시행사, 에, 사업을 시행했던 시행사한테 뭐 이야기를 해본다. 아니죠. 이런 타운하우스 분양하는 시행사는 대부분 에스피씨입니다. 특수목적법인이라고 하죠. 그래서 에스피씨 뭐냐? 사업 분양이 끝나면 네, 해산, 해체합니다. 네, 돈 분양 다 끝나고 돈 낼 거 다 내고 뭐 하고 정산이 끝나면 해체합니다. 해체하는 거예요. 에스피씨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살면서 이제 애로사항이 생기셔서 무슨 사업의 주체와 얘기를 하고자 할 때, 그렇죠. 아, 공동주택 같은 경우에는 그렇죠. 건설사랑 이야기를 하면 되는데 에스피씨다. 네, 사업의 주체는 이미 사라지고 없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크리티컬한 문제다. 공동관리가 부재. 네.
그리고 주차 공간의 문제입니다. 그냥 보-, 이런 데가 주차 공간의 문제죠. 네, 요렇게 주차 공간이 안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언뜻 보면 네, 주차 뭐 옆차랑 뭐 문콕할 일도 없을 것 같고 나 혼자 쓰기 때문에 굉장히 좋아 보이지만 네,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아파트 필로티 생각하시면 필로티 위에 있는 아파트 생각하시면 됩니다. 냉난방. 게다가 아파트 필로티는 아시겠지만 이렇게 이렇게 기둥이 네 개가 있, 있잖아요. 그래서 그 위에 이렇게 아파트가 있, 있, 있어서 그냥 뻥 뚫려 있는데 비해서 그래도 냉난방비, 하단부 때문에 냉난방비의 상승이 있지만 이 요 형태는 그쵸, 삼면은 막혀 있고 여기만 뚫려 있잖아요. 여기만 뚫려 있어요. 여기 차가 있는데 삼면이 막혀 있기 때문에 이거 제가 지금 <laughs> 구입한 데도 요렇게 돼 있는데 이 겨울에요, 여름 겨울에 습도, 냉기, 여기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파트 필로티는 이렇게 바람이 통하잖아요. 그죠? 근데 여기는 막혀 있기 때문에 이 안에 습도와 냉기가 뭉칩니다. 뭉쳐요. 꼭 뭉쳐요. 습도와 냉기가 꼭 뭉쳐 있습니다. 그럼 필연적으로 벌레, 거미, 거미줄 치게 되고 그것도 귀찮지만 다 처리를 해줘야 되지만 냉기가 겨, 특히 뭐 겨울을 예, 겨울의 예를 말씀드리면 요 안에요 냉기가 무슨 네, 원기옥, 드래곤볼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원기옥 쌓이듯이 냉기가 원, 냉기에 원기옥이 꽉 들어찹니다. 그러면 그 냉기가 어디로 가겠습니까? 그죠? 위로 올라간다. 그래서 냉난방비가 여러분이 일반적으로 생각하시는 요런 복층형 건물에서 나오는 냉난방비보다 대폭 훨씬 더 많이 나옵니다. 주차 공간 때문에요. 네, 이것도 생각을 하셔야 되고, 그리고 이건 기본적인 냉난방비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복층 구조기 때문에 아파트는 네, 수평 구조잖아요. 예를 들면 뭐 그렇게 뭐 혹, 혹서나 혹한이 아니라면 거실에서 네, 그렇죠. 에어컨 냉방기 돌려놓으면 옆에 있는 방들에도 뭐 이렇게 냉기가 들어가게 되겠죠. 요새는 에어 서큘레이터라는 좋은 제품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바람을 뿌려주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는 그렇죠, 수직 구조입니다. 최 작으면 이 층, 대부분 삼 층. 그러면 에어 수평 구조가 아니기 때문에 위로 안 가요. 냉기나 난방이 위로 안 갑니다. 게다가 여름에 냉기는요 위로 끌어올려요. 온기를 위층으로 밀어 올립니다. 그 냉기가. 그럼 일 층에서 에어컨을 세게 틀어놨다. 그럼 일 층은 추운데 이 층, 삼 층은 그냥 죽어납니다. 결국엔 일 층, 이 층, 삼 층을 네. 보통 삼 층은 애기방 그렇게 사용하죠. 이 층은 뭐 이렇게 부부침실, 일 층은 거실. 다 에어컨을 네, 세 대를 다 돌려야 된다 생각을 하셔야 되고, 뭐 돈을 포기하고 개방감을 얻습니다. 이 얘기가 뭔 얘기인가 하면 요새 오피스텔도 복층형 오피스텔 아시죠? 근데 복층형 오피스텔 살아본 분들이 다 반대하는 이유는 있습니다. 그분들이 맨 처음 복층형 오피스텔 광고할 때 크고 넓은 창문, 층고가 삼 미터에 가깝기 때문에 개방감이 좋다. 개방감 좋죠. 좋습니다. 사실입니다. 거짓말 아니에요. 시원하게 잘 보이죠? 대신 돈을 포기하고 개방감을 얻는 겁니다. 이 타운하우스는 게다가 복층형 오피스텔보다 창문이 훨씬 많아요. 복층형 오피스텔은 아시다시피 창문이 한쪽에만 있죠. 그런데 이 타운하우스류는 테라스 있죠. 그러니까 기본 여기 큰 창문, 뭐 테라스가 여기 있으면 있지만 작은 테라스 같은 경우에는 여기도 창문, 문, 그리고 뭐 이런 데 창문 또 있고요. 창문이 층에 적으면 두 개, 많으면 세 개까지 있어요. 럭셔리해 보이기 위해서 대부분 세 개를 채용합니다. 그러면 집 한 채에 지금 창문이 몇 개입니까? 일 층에 세 개, 이 층에 세 개, 삼 층에 두 개, 여덟 개. 게다가 크고 아름다운 창문입니다. 네, 개방감을 위해서 일반적인 공동주택이나 오피스텔보다 창문도 크다. 네, 큽니다. 창문이 많다. 냉난방비가 많이 든다. 게다가 뭐 그걸 견디지 못하고 암막 커튼류를 하시게 되면 창문이 크죠. 네, 기본 기성품에서 찾으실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커스텀을 하셔야 되죠. 커스텀. 네, 싸제 주문. 그러면 비용이 이것도 만만치 않은 비용이 든다. 네, 제가 뭐 간단하게 자주 거기서 제가 그 제, 그 세컨 하우스에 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그동안 꽤 많은 시간을 보내면서 느꼈던, 네, 실제 거주하면서 느꼈던, 진짜 이건 지금 말씀드리는 굉장히 일부예요. 일부. 불편했던 점의 일부입니다. 그래서 타운하우스를 생각하시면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거 다섯 가지는 필히 네, 생각을 해보시고 excuse 하실 수 있겠다 하시면 들어가시면 되고, 최악은 이거죠. 환금성 제로다. 앞에 거는 실생활의 문제지만 이건 환금성 제로. 전원주택과 똑같습니다. 팔리질 않아요. 팔아도 굉장히 헐값에 내놓으셔야 되고, 당연히 왜 그러냐? 공급이 과다하고 할인 분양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과도한 영업수수료 및 부동산 엠지엠 문제. 부동산판의 온갖 안 좋은 나쁜 점은 이 타운하우스 전원주택 분양판에 모조리 일신에 다 갖고 있어요. 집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네, 나쁜 분, 제 영상 중에 전원주택 편 시리즈 일 편에서 삼 편을 보시면 전원주택이나 타운하우스나 영업하는 방식 및 해먹는 방식, 헤쳐먹는 방식 다 똑같기 때문에 그거 보시면 되시고요.
다시 처음으로 이렇게 요약하자면, 그렇죠. 타운하우스에 거주하시고자 하는 근본적인 목적을 다시 꼭 생각해 보셔야 된다. 눈앞에 럭셔리한 집에 그 조감도에 현혹되시기보다 다시 이걸 생각해 보세요. 내가 타운하우스에 왜 가려고 하느냐. 힐링, 그렇죠. 휴식, 뭐 파티, 뭐 이런 거, 반려동물, 이런 걸 하기 위해서 거기 가는데 옆집에 오는 사람도 네, 똑같은 목적을 가지고 온다. 이걸 꼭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